오늘의 묵상 태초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어를 바꾸는 날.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2026년의 첫 태양을 함께 맞이하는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드디어 2026년 1월 1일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난밤 우리는 2025년을 떠나보내고 설레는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아침 창문을 열고 들어오는 공기가 왠지 다르게 느껴지지 않으셨나요? 어제와 똑같은 태양이고 똑같은 바람일지 모르지만 우리 마음속에 새로움이라는 기대가 있기에 세상이 달라 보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선물을 주셔서 과거의 아픔을 끊어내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매년 허락해 주십니다. 아무도 걸어보지 않은 2026년이라는 하얀 눈밭, 그 첫 발자국을 찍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은 구약 성경 창세기 1장 1절입니다. 성경의 문을 여는 이 웅장한 선포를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새해 첫날 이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첫 단추를 어떻게 꿰느냐가 그 해 전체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짧지만 우주 전체를 관통하는 거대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구절 속에 담긴 히브리어 원어의 깊은 뜻을 하나하나 씹어먹으며 2026년을 살아갈 영적 에너지를 얻고자 합니다. 먼저 성경의 제일 첫 단어 태초에를 살펴봅시다. 히브리어로는 베레시트 베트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전치사 베에와 명사 레시트가 합쳐진 말입니다. 그런데 이 레시트라는 단어의 어근은 로시 러쉬, 머리 헤드라는 뜻입니다. 유대인들은 새해를 로시하샤나라고 부르는데 직역하면 해의 머리라는 뜻입니다. 즉, 태초에라는 말은 단순히 시간적인 순서로 한 번이라는 뜻을 넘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의 머리가 되시고 최우선 순위가 되신다는 신앙 고백이 담겨 있는 단어입니다. 많은 사람이 새해가 되면 올해는 내가 무엇을 할까?
내 계획은 무엇인가? 늘 먼저 생각합니다. 내 인생의 머리가 나인 셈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첫 문장부터 선포합니다. 아니다. 시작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머리 되셔야 그 인생이 바로 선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의 첫날인 오늘, 여러분의 시간표 가장 윗자리에 여러분의 마음 가장 높은 보좌에 하나님을 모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베레시트 베레시트의 신앙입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단어는 하나님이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엘로힘입니다. 이것은 문법적으로 주어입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주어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가장 많이 범하는 실수가 무엇입니까? 내 인생의 주어 자리에 자꾸 나를 집어넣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벌고, 내가 자식을 키우고, 내가 성공해야지. 내가 주어가 되면 인생이 고달파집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짐을 내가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어를 하나님으로 바꾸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세우시고, 하나님이 내 사업을 도우시고, 하나님이 내 자녀를 책임지신다. 오늘 이 아침 여러분의 2026년 문장의 주어를 바꿔 쓰십시오. 나는을 지우고 그 자리에 하나님이를 써넣으십시오. 그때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하나님의 역사가 됩니다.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단어, 창조하시니라입니다. 히브리어로 바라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에는 뜻을 가진 단어가 여러 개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사, 에사, 나 야차르 같은 단어들은 이미 있는 재료를 가지고 무언가를 만들거나 다듬을 때 씁니다. 흙으로 도자기를 빚거나 나무로 의자를 만드는 것은 바라가 아닙니다. 바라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어가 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동사입니다. 이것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 나헬로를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 혼돈과 공허와 흑암뿐인 상태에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심으로 빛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바라의 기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새해 첫날 이 바라의 하나님을 붙들어야 할까요? 우리가 2026년을 바라볼 때 때로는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가진 돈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건강도 예전 같지 않은데
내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 손에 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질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재료가 있어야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텅 빈 통장, 텅 빈 건강, 텅 빈 관계 속에서도 말씀 한마디로 새로운 길을 창조바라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세상은 내가 가진 게 뭐냐? 고 묻지만 하나님은 내가 너를 위해 새 일을 창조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부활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창조주이십니다. 유대 랍비들의 전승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히브리어 알파벳들이 서로 나와서 하나님, 저로 세상을 시작해 주세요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때 선택받은 철자가 바로 베레시트 베레시트의 첫 글자인 베트였습니다. 히브리어 철자 베트는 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그 모양이 마치 한쪽이 열린 덜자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위와 아래 그리고 뒤는 막혀 있고 오직 앞만 열려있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주는 영적 교훈은 명확합니다. 이 하늘도 하나님이 막아 보호하시고 아래 땅도 하나님이 받치고 계시고 뒤과거도 하나님이 덮으셨으니 너희는 오직 열려있는 앞미래만 보고 전진하라는 것입니다. 2026년은 바로 이 베트의 축복이 임하는 해입니다. 지나간 과거는 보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이 열어주신 앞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1월 1일은 첫 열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모든 수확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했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것은 올 한 해 365일 전체를 하나님께 맡긴다는 강력한 믿음의 선포입니다. 오늘 하루는 불평하거나 짜증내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는 두려워하거나 한숨 쉬지 마십시오. 대신 오늘 하루는 입을 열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라는 창조의 언어를 심으십시오. 오늘 여러분이 심은 그 언어의 씨앗이 2026년의 숲을 이룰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작년의 실패 때문에 새해를 시작하는 것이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라고 했습니다. 창조는 완벽한 상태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라 엉망진창인 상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지금 혼돈스럽습니까? 마음이 공허합니까? 앞이 캄캄합니까? 기뻐하십시오. 바로 지금이 하나님의 창조가 시작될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혼돈 속의 질서를, 공허 속의 충만을, 흑암 속의 빛을 만드실 준비를 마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2026년이라는 대항해의 닻을 올립니다. 내가 선장이 되어 노를 저으려고 하면 금세 지치고 파도에 휩쓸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선장으로 모시고 나는 그분의 배에 탄 승객이 되어 그분을 신뢰한다면 올해 우리는 그 어떤 풍랑 속에서도 평안을 누리며 소망의 항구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새해의 첫 기도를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2026년 1월 1일 영광스러운 새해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지난밤 어둠을 걷어내시고 찬란한 태양을 떠오르게 하신 것처럼 우리 인생의 묵은 어둠을 몰아내시고 소망의 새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태초에 하나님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올 한 해 내 인생의 주어를 나에서 하나님으로 바꿉니다. 내가 계획하고 내가 아등바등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베레시트 베 하나님을 내 삶의 머리로 모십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먼저 묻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최우선 순위에 두는 거룩한 우선순위가 정립되게 하옵소서. 바라바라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창조하시는 주님. 지금 우리 손에 가진 것이 없고 상황이 여의치 않을지라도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무에서 유를 만드시는 창조의 능력이 우리 가정에, 우리 일터에, 우리 자녀들의 앞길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길은 뚫으시고 없는 길은 만드시는 기적의 2026년이 되게 하옵소서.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오늘 품은 이 거룩한 결단이 12월 31일까지 이어지도록 성령님께서 날마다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 위에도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고 북한 땅에도 복음의 빛이 비치게 하옵소서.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시작과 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다시 한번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표정이 2026년의 얼굴입니다. 거울을 보며 활짝 웃어보십시오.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올해는 하나님 때문에 대박 날 것이다. 올해는 내 인생 최고의 해가 될 것이다. 저는 여러분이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편이시기 때문입니다. 365일의 긴 여정. 저도 매일 말씀으로 여러분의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함께 뛰겠습니다. 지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 갑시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샬롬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